마이크 테스팅 나오죠? 나오죠? 네. 자, 제 화면이 나가는 거 좀 잘 잡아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윤환용입니다. 오늘이 일요일인데요. 그냥 한번 제 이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최고위원 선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특별방송 한번 해볼까 들어왔습니다. 잘 나오나요? 예. 저 페이스북 좀, 좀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 아, 잘 나오네요. 네. 네, 뭐 저 혼자 하는 방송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아직 어, 찾아주는 이 별로 없고 들어주는 이 별로 없고 반가 반갑게 맞이하는 이 별로 없는 방송, 저 혼자 나불나불거리다 들어가는 방송입니다. 그래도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자, 어떻게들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 저 한화이글스가 어제 십구 대 오로 엘지 트윈스를 이겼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오늘은 아까 오 대 영으로 지는 거 봤거든요. 오늘 어떻게 됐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자, 제가 오늘은 저 직접 예, 예, 페이스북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예, 유튜브도 잘 나오는 거, 예, 유튜브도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잘 나오네요. 예, 예, 잘 나옵니다. 예, 잘 나오죠? 네, 반갑습니다. 윤환용입니다. 윤환용의 뒤끝작렬 티비. 원래 뒤끝이 장렬하게 이렇게 방송해야 되는데 그렇게 흥이 안 나요. 요즘에 지난 사일 칠일 그 우리 더불어민주당 서울하고 부산 지면서 흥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엊그제 그 다스베이다에 어제 그저 금요일 날이죠. 유시민 재단 이사장님 나, 노무현 재단 이사장님 나오셔서 그런 얘기 하셨죠. 이럴 때는 뉴스하고 좀 한 발짝 떨어져 있고 책을 많이 읽어라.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선거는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러니까 유권자 입장에서 보면 계속되는 선거고 출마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번의 선거다 보니까 그런 어떤 시각차가 있다라는 얘기에 저는 정말 깊이 동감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저는 우원식 당대표 후보를 밀, 밀고 있고 지지하고 있고, 저는 대의원입니다. 서구을 대의원인데 우원식 후보를 당대표로, 그리고 최고위원회는 논산시장으로 있는 황명선 논산시장님, 그리고 김용민 후보를 최고위원으로 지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선거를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게 저는 물론 그분들이 지금 당에서 인기 순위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그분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 이 얘기 저 얘기들 많이 나오는데 저는 절대 우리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는 싸우지 말자, 이런 나름대로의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싸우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경선한다고 오히려 당대표 뽑고 최고위원 뽑는데 싸움으로 얼룩지다 보면 당이 분열됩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싸우지 말자, 그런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반가운 소식 몇 가지가 있죠. 예, 우리나라가 그 코로나십구 백신, 예, 화이자 백신 또 삽, 그러니까 이천만 명분, 김은혜 씨하고 홍남기 씨가 그거 갖고 김은혜 국회의원하고 국임당에 어, 김은혜 국회의원하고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서로 옥신각신했는데 사실은 김은혜 국회의원이 무식한 거죠. 사천만 도수는 이천만 명분입니다. 근데 그걸 갖다 자기를 가리키려 한다는 듯이 오히려 거꾸로 그 홍남기 경제부총리를 면박을 줬어요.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죠. 그러면 안 됩니다. 어, 하여튼 하고 해봐야 칠월 달부터 들어온다는 거죠. 순차적으로. 그래서 원래 칠십 퍼센트 접종해서 면역력을 키운다는 게 십일월까지 아니었습니까? 좀 더 앞당겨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전체 우리 인구가 오천만이 조금 안 되지만 오천만 예, 그 두 배 되는 거의 일억에 가까운 저 백신을 확보를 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모더나, 얀센, 뭐 하여튼 나오는 족족 지금 저희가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저 국임당이나 조중동이 그렇게 까대도 이 지금 정부는 계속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계획대로. 예. 원래 삼월까지, 사월까지가 삼백만, 삼백만 접종이 목표였고요. 그리고 유월까지 천이백만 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언론에, 언론과 국임당에서는 백신 갖고 옥신각신 매일 이렇게 저렇게 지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 절대 현혹되면 안 됩니다. 우리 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열심히 선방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지, 어, 지방자치제, 어, 지방자치정부들이 따로 구매해야 한다는 거는 그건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나라와 정부를 믿고 끝까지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잘 되고 있나 모르겠어요. 이 방송이 지금. 예, 한번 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확인 좀 해보면서 해야 돼 이거. 아우, 제가 예, 제가 막 초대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초대를 못 하니까, 예, 초대 기능이 없어졌어요 이게. 예, 음. 초대 기능이 댓글도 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자, 아무튼 어, 우리 어, 더불어민주당 지난 사일, 사칠 지방선거에서 졌지만 오히려 그게 약이 돼서 내년 어, 대통령 선거 그리고 지방선거에서 우리에게는 약이 되는 그런 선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뭐 부동산 문제, 엘에이치 사태 지금 꾸준히 잘 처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또 뭐, 어, 몇 프로 중산층을 몇 프로 그 세금을 고, 고액의 세금을 나는, 내는 사람들을 갖다가 좀 더 도와주기 위해서, 예, 뭐 보유세를 낮춰준다느니 이런 진짜 엿 같은 것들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처음에 마음 먹었던 대로 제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음, 우리 선배님이 어디 갔나? 들어오셔야 될 텐데. 예. 전화 좀 잠깐 해볼게요. 아, 그래도 저 화이자 이천만 명분 저 계약되고 나니까 좀 마음이 많이 놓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세요?
예? 가면 어떻게 이걸 누가 끄고? <laughs> 꺼주는 건 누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유 참 어디께 가고 있어요. <laughs> 그냥 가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아유 참. 에 참. 우리 선배님이 가셨네. 아유 방송만 연결해주고. 자 그냥 방송 제가 점검하고, 그리고 아, 요즘에 그 조국 교수님의 아내 되시는 정경심 교수님의 이 차 항소심 재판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지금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조작된 어, 검찰의 무리한 수사, 기획수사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말 조심해야죠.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검찰과 한패가 돼요. 그리고 언론과 검찰 언론과 한패가 돼서 예, 저기, 어, 정경심 교수를 예, 코너에 몰았다는. 그런데 지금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조작된 증거였다는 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또 최성해 총장이 국힘당으로부터 자유한국당으로부터 비례대표를 제안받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가 뭔지는 정확한 거는 아직 밝혀지고 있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그랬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내년 대선에서 대통령 선거나 지방선거에서 커다란 화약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한명숙 총리도 그렇게 보냈잖아요. 예, 그렇게 기획된 수사로 보냈는데 이것도 만약에 기획수사로 밝혀지면은 그때 정, 정점에 있던, 어, 수사의 정점에 있었던 윤석열 씨에게도 예, 커다란 타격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하여튼 좀 제대로 좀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백신 정책도 그래요. 좀 정부를 믿고, 정부를 믿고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이 정부 잘하, 잘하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 예. 문재인 정부 정말 잘합니다. 어디 이렇게 잘하는 대통령 봤습니까? 만약에 이명박 박근혜였다면, 예, 누가 그러대요? 이명박 박근혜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그다음 미국과 일본을 생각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과 오로지 대한민국을 생각한다는, 예, 그만큼 믿는 거죠. 국민들을. 국민들이 또 그만큼 믿어줘야 됩니다. 보시다 가야 되는데 화면도 좀 바꿔주고 그래야 되는데. 자, 아무튼 요번 오월 이일이죠. 예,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후보를 저는 격한 대한민국 국민들을 생각하는 다 터져나, 저, 너무 투정, 투명해서 작은 것도 예전 같으면 숨겼을 텐데 절대 그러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많이 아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원래는 좀 우리 선배님이 좀 잡아주고 그랬으면 내가 말하기가 좀 편했을 텐데, 자, 몇 가지만 좀 보고 가겠습니다. 어, 뉴스에 오늘 뉴스 좀 볼까요? 네. 야구가 어떻게 됐나? 야구가 아마 저, 예. 아, 한화가 팔 대 영으로 졌네요, 오늘은. 어제는 십구 대 오로 이겼는데, 아, 그래서 위닝할 줄 알았더니 우리가 이 대 일로, 에, 엘지에게 졌습니다. 그래도 한화 이글스 좀 리빌딩 잘하고 있는 거죠. 수베로 감독 오고 나서, 예, 한화 이글스가 젊어지고 있고, 그리고, 예, 리빌딩, 팀 리빌딩이 잘 돼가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지나면 한화 이글스 더욱더, 예, 이제 제대로 된 골격이 갖춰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또 뉴스 가운데서는, 자, 정치, 정치 분야는, 예, 뭐 백신 언제 들어오냐고 또 국임당에서 태클 가-, 걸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꾸 이재용 특사 얘기가 나와요. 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삼성에서 이재용 특사 얘기, 뭐 여기저기서 뭐 불교계에서 기독교에서 이재용 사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예. 아니, 우리 정부가 나눠서, 어, 화이자도 씨이오가 나와서, 어, 저 대통령이 직접 나서라고 해서 나서서 우리가 가져오고 있는데, 이재용이 뭐 씨, 저 삼성의 씨이오지 국가의 수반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어, 죄를 짓고 깜빵에 정경심 교수는 정말 억울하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삼성의 이재용 풀어주, 어, 사면해달라는 얘기는, 예, 가속도 붙고 있는데, 어, 정확한 얘기는 뭐 아직 언제 나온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러나 한 십이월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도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저 국임당, 국임당과 국, 어, 국임당과 안철수당의 국민의당이 서로 뭐 저 합당 얘기가 선거 끝나고 나서 안철수 씨가 좀 용도 폐기되는 듯한 그런 분위기죠. 왜냐하면 워낙 완사이드하게 지난번 서울 부산 이기고 나니까 딴 생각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예. 김칫국물, 김칫국물 먼저 마시면 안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안철수 씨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걸 못 봤어요. 예. 뭐 장기화해도 이러다가 잘못하면 꺼다 놓은 보리자루 되는 거죠. 예. 어, 그리고 요즘에 아, 우리 저 민주당 내에서도 좀 우리 국회의원님들께서 좀 말 같은 거 좀 그 아무리 의원님들이라고 해도 좀 한 가지 목소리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은 좀 아쉬워요. 이 얘기 저 얘기 서로들 막 틀리다 보면 국민들에게 혼선을 줍니다. 좀 제대로 좀 여과한 상태에서 좀 말들이 나왔으면 좋겠고, 지금 황운하 국회의원이 대법원에서 판결을 앞두고 있죠. 예, 이것도 어, 선관위에서 유권 해석에 따라서 출마한 사람을 대거 나 저는 대법원에서 존중하리라, 그 판단을 존중하리라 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황운하 의원에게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음, 그리고 삼성물산이 미국 텍사스 좀 우리나라에 계속 투자 좀 해주죠. 왜 자꾸 미국으로 가서 투자하려고 그러나 몰라요, 삼성은. 예. 이러다 본사 옮긴다는 얘기 나올 수도 있겠어요. 예. 그러나 엘지폰이 없어지는 바람에 엘지가 휴대폰 분야를 어, 철수하는 바람에서 어, 삼성 국내는 삼성으로 독과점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샤오미 쓸 수도 없고 또 아이폰 쓰다 보면 삼성이 위축될 것 같고, 참 우리 국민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삼성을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음. 하여튼 저 오월 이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경선 전당대회에서 우리 우원식 후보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원식 후보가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황명선 그리고 어, 김용민 후보가 최고위원으로 어, 당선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는 그렇게 어, 지지하고 격하게 응원하겠습니다. 음, 자, 요즘에 다소 좀 더불어민주당 미운 부분들도 있을 거, 미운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 그래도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예, 깨끗하잖아요. 나름대로 깨끗합니다. 예, 서로 국회의원들 비교해 보세요. 우리가 훨씬 깨끗하지. 예, 깨끗하고, 예. 아, 그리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만큼은 정말 투명하고 깨끗합니다. 아마 역대 어, 김대중 대통령도 투명하고 깨끗하고 청렴했고, 우리 노무현 대통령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하나의 티끌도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역사의 길이 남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우리가 끝까지 더불어민주당 다음 차기 집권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운하고 오나 더불어민주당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어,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월 일일 당대표 경선, 에, 당대표에는 우원식, 그리고 분권 주장하시는 우리 논산의 황명선 후보님, 그리고 김용민 후보님을 최고위원으로 뽑아주시길 계속 연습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말소리가 제대로 맞는지, 트위터는 제대로, 아니죠, 페이스북에 제대로 나오는지, 유튜브에 제대로 모시려고 했는데 황운하 국회의원이 저 의회, 의회 국회 일정 때문에 시간이 조정되는 대로 바로 황운하 국회의원 어, 저희가 모시겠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내년 지방선거에 시의원, 구의원, 구청장님들은 모시기가 좀 왜 그러냐면 행정 그 구청장님들은 선거법하고 좀 관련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제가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시의원, 구의원들 차기 내년에 나올 시의원, 구의원님들 제가 우리 윤환용의 뒤끝작렬 티비에서 모시겠습니다. 단 아리까리하고 정체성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 모시지 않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의 정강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고 정체성을 갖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탈당 안 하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사랑해 주실 분만 모시겠습니다. 지금 봐봐요. 이제 내년 되면 있잖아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만약에 판세가 좀 약해 보인다 그러면 저쪽 당으로 튈 사람들도 좀 보입니다. 누구라고 말을 못해서 그렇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예, 왜 철새처럼 이당 저당 기웃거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그 내년에 지방선거 때, 어, 시의원, 구의원으로 출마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함께 계속해서 꾸며나가겠습니다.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죠, 아직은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 윤환용의 뒤끝작렬 티비 뭐 원고, 원고도 없이 하는 방송이지만 나날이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 다소 불편함이 있고, 사실 저희가 그 방송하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좋아요, 구독, 알람, 알림 설, 알람 설정 안 하면 제 방송이 지금 천칠백 명 정도밖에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셔야 어, 이 윤환용의 뒤끝작렬 티비가 전국 방송이 됩니다. 물론 이것도 전국으로 나가지만 아직은 이 방송 보는 사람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도와주시고, 대신에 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도 계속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윤환용의 뒤끝작렬 티비의 윤환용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했습니다.